저희는 지금, 어, 케이프 맥클레어에서 만났던 친구들이 릴롱게 왔다고 해서 저녁 먹으러 가요. 어, 한 친구가 이제 스위스로 돌아가거든요, 내일. 그래서 좀 로컬? 이런 로컬 푸드를 먹고 싶다고 해서 솔직히 저도 모르거든요? <laughs> 근데 스트릿푸드 먹으려고, 어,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, 네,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Now, one. The wow. to... no, ah, a... Salt baby salt I okay. Okay. <laughs> <laughs> ah, Thank you Wow oh, that so good you <laughs> Alright, so let's set our stuff and go before. If you don't have a car the one thing you'll I mean, seriously, is I anyway. Do you I mean I will take your anyway. Yeah, yeah. yeah. whether my mom's driving, brother's driving or <laughs> oh, does it never open? Up no, <laughs>

저희는 지금 릴롱게에서 하는 파마스 마켓 왔어요 오늘이 어, 마지막 이 올해 마지막 파마스 마켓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가 엄청 많아요 지금 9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 차가 너무 많아 가지고 주차를 겨우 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나도 이거 가지고 싶어 Okay. I might get some time again. Donuts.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Wonderful. Your last box of what? Donuts. <laughs> mm. Mm. It's really nice. How much are these cheese? And the hoodie? Wow. <laughs> 저희 오늘 어, 파마스 마켓에서 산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치텐제예요 치텐제라고 아프리카 패브릭이에요 이거 어, 되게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되게 빳빳한 종류도 있고 흐물흐물한 종류도 있고 어, 좀 소프트한 것들도 있고 했는데 제가 이런 흐물흐물한 거를 케이브 맥클레어 갔을 때도 사고 싶었는데 이걸 사고 싶.. 퍼하기 전에 이미 다른 빳빳한 치텐지를 하나 샀어가지고 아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자 하고 안 샀거든요. 근데 오늘 이거 너무 보고, 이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. 사실 제가 이거 보고 있는데 옆에서 어떤 분이 이거 살 거냐고 안 사면 자기가 사겠다고 하는 거예요그래서 미안해 하고 바로 샀어요. <laughs> 너무 예뻐요. 컬러도 마음에 들고 기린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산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. 제가, 어, 여기서 커피가 잘안 맞아요. 뭔가 맛이 밍밍하거나 딱히 커피라고 생각이 안 드는 맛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저번에 어떤 카페에 들렸다가 커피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카페 어떤 원두를 쓰는지 봤더니 이 나미칸고 원두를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. 이거는 약간 마일드한 맛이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그 카페도 마일드를 썼던 것 같아가지고 마일드를 샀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, 파마스 마켓에 온 이유. 이 도넛. <laughs> 도넛 저번에 어, 저희 되게 늦게 갔는데 어, 도넛 맛보라고 하는 거예요. 맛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. 근데 이게 그, 그때도 한 박스 남아있어가지고 한 박스 저희가 샀거든요. 근데 오늘은 되게 일찍 왔는데도 도넛 다 팔리고 이한 박스만 남은 거예요. 그래서 또 한 박스를 저희가 샀습니다. 그냥 기본 도넛이에요. 응? 아! 진짜 맛이 없어. 그러네. 나 라이크. 뿐났대 라이크. 저 양도 완전 주. the first ones were better mm -hmm. I <laughs>

I that one, I need to give you that me thing.